옥돔은 저희 제주 옥돔, 백옥돔 사용하였고요. 옆에 있는 거는 저희 양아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저 트러플 책 들고 한번 사진 찍어주면 안 돼요? <laughs> 너 티야 이거 한번.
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논현동에 위치한 일식집 키라메키입니다. 일본에서 오래 일한 최재영 셰프님이 맡고 있는 키라메키는 기존의 일본 요리집과 달리 가이세키보다 자유분방한 느낌의 일본 요리를 선보이는 곳입니다. 특히 식사로 나오는 밥과 함께하는 다양한 요리의 조화는 밥과 반찬을 먹는 데 익숙한 우리에게 재미와 신선한 충격을 주는데요. 키라메키에서 즐겁고 맛있었던 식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싸늘하다. 진짜 날씨가. 야, 오늘 텐스 안 치기 잘했어. <laughs> 죽을 뻔했어. <laughs> 자, 여기는 키라메키라고 하는 논현동에 있는 일식집, 한 달에 한 번 있는 회식 겸 고마우신 분들 좀 대접을 해드리고자 왔습니다. 두 번 정도 왔는데 되게 맛있게 먹고 좀 다른 일본 요리집들이랑 조금 다른 컨셉이 재밌기도 해서 요번에 회식을 여기로 잡아봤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첫 번째 샴페인은 크리스탈 2012입니다. 지금 한참 아시안컵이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좋은 결과를 <laughs> 응원하면서.
제가 너무 부족했습니다.
에헤. 아, 진짜 구수한 건 군고구마 느낌에. 내가 이거 군고구마 그럼 꼭 그런 댓글 달린다. 군고구마 사 먹어라 이런. 어?
저희 첫 번째로 즈이키 요시논이라는 요리 준비해드렸습니다. 처음에 따뜻한 요리고요. 토란 줄기를 이용한 요리입니다. 식감과 저희 집만의 이제 다시를 즐기는 요리라고 생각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저희 위에 생강 오로시 올려드려서 한번 섞어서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북해도 우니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유, 저 국수 맛있겠다. 이 가게가 탄수화물을 좀 많이 주시는.
탱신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자꾸 딴 사람들이 없는 데를 자꾸 찾게 돼. 회식도 뭐 당연히 그렇지만 우리만 있는 데를 찾고. 근데 우리가 이제 일본 요리하면 막 가이세키 뭐 이런 걸 생각을 하는데 코스와 전통을 따르는 데들이 많다가 요새는 되게 그냥 자유분방하게 하는 것 같아.
가이세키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원래?
원래 정해져 있죠, 코스가. 그쵸, 셰프님? 이렇게 딱 뭐 나오고 뭐 나오고 이게 순서가 그대로 정해져 있지.
네, 맞습니다. 계절 식재료를 따라야 하고 색감 뭐 이런 것도 다 정해져 있어요.
아니 그냥 일본에 우리 여행 가면 료칸에 가서 나오는 그게 대부분 가이세키 그 코스를 따른다, 그 형식을.
저희 두 번째 가고시마 한타 소면 이용한 우니 소면 준비해드렸습니다. 우니랑 위에 있는 이꾸라는 저희 북해도 이꾸라 우니 사용하였고요. 그 밑에 하얀 색깔 소스는 마를 이용한 소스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 보시는 보라색 꽃은 적시소꽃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끄신 후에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요리사 하기 진짜 힘든 게 요리도 잘해야 되고 얼굴도 잘생겨야 되고 목소리도 좋아야 되고 설명도 잘해야 되고. 확실히 오늘은 술이 덜 들어가네요. <laughs> 어제 같지 않다. 아우.
저희 세 번째 요리 복어 시라코 활용한 리조또 준비해드렸습니다. 위에는 저희 유자 간장을 이용해서 구운 금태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금태 조금씩 부시면서 리조또랑 같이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뭐 금태 시라꼬는 뭐, 네, 할 말이 없지. 아, 간도 너무 좋다. 딱 술 먹기 좋은. 두 번째 샴페인은 엠마뉴엘 브로셰의 2008년 빈티지 샴페인입니다. 아, 이거 구하기 어려워요? 아, 사무실에 많은데? 사무실에 있는 샴페인들이 다 얼마짜리인지를 모르겠어.
빨리 마.
아, 향만 맡아도 아, 인기 비싸겠네. <laughs> 잠깐만. 아, 자꾸 이게 반복이 되네. 가격을 좀 붙여놔야지 내가. 이 가게가 진짜 디테일이 좋은 게 저기다가 그냥 브루스타 놓고 불을 피울 수도 있잖아. 근데 지금 저거 봐봐요.
제작할 때 밑에 있는 브루스타랑 같이 작가님한테 보내주시면 그에 맞춰서 짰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게 디테일이 아닐까. 예.
네 번째 국물 요리 랭콘 만주 시로미소 지타테 준비해드렸습니다. 연근을 이용하여 만주 만들어 드렸고요. 저희 다시에는 가츠오 다시랑 시로 백된장을 같이 넣어 같이 다시 맛을 내드렸습니다. 처음에 국물 한번 드셔보시고요. 그 위에 있는 이제 브로콜리 새싹, 당근, 유자, 그 다음에 목이버섯 같이 국물에 떨어뜨리신 후 국물 한번 더 드셔보시고 그 다음 랭콘 만주 조금씩 부셔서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뚜껑에 물 뿌린 이유는 여러 가지 속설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옛날 일본은 독살이 많아서 요리 완성한 후에 뚜껑을 닫고 위에 물을 뿌려서 누구도 만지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뚜껑을 열 때 물방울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그거 유무를 보고 누가 뚜껑을 한번 열었다 하면 요리를 새로 다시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한 게 아직까지 남아서 지금 일본 요리에서는 지금 위에 뿌리고 있어요.
그런 유래가 있고, 주방에서 서빙할 때 한쪽에만 뿌리는 경우는 앞뒤를 이제 구별하려고. 야, 오늘 샴페인이 3개가 다 맛있겠네.
저는 회사에 잘생기신 분이 세 분이나 계셔서.
응?
나?
굉장히 회계 잘하실 것 같아요. 칼 같으시네.
예, 완전.
원래 좀 칼이야. 내 완전 냉정.
선생님 저 트러플 책 들고 한번 사진 찍어주면 안 돼요? <laughs> 너 T야 이거 한번.
아니 티발씨야 이러고. 무슨 말이야?
T가 뭐가 있어?
아니 원래는 티발씨야가 어예요.
그러니까 원래 반대되는 T랑 C랑 반대돼야 되는데
티발씨야야. 근데 원래 말은 씨발탱.
T가 공감 못하는 사람들이고,
예, 예.
C는 뭐야?
그러니까
욕이야 욕.
그냥
욕.
더 나오고 너 T야 이렇게 돼요.
욕. 예. 예, 예, 예.
네.
원래 그건데.
씨발 TI를 할 수 없으니까 씨발 씨야 이렇게 이제 바꿔서
티발 씨야.
아.
얘기하는 거죠.
예.
아유, 적응하기 어렵다. 나는 뭐 요새.
우리 대표님도 T여가지고. 네, 맞아요.
대표님 어제 T랑 C 그거 책 들고 계시는데 저희 그 얘기 했거든요.
T세요?
<laughs>
저희 첫 번째 치쿠리 도미를 이용한 마키스시 준비해드렸습니다. 도미 안에는 저희 시소랑 속배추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저희 준비해드린 소스는 저희 제일 왼쪽부터 간장, 아기 간 소스, 쑥 식초에 숙성시킨 적된장 소스랑 김 준비해드렸는데 첫 점은 이 세 가지 소스 중 한 가지 이용하셔서 드시고요. 마지막 점은 김 위에 도미 한 점 올리고 아기 간 소스 올려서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된장이 오묘하게 맛있네. 자, 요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었는데 먹고 있어 계속.
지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책 어디서 구매하냐고 문의가 많이 오고 있어요.
네, 많이 들어요.
그래서 셰프님들도 많이 여쭤보시고, 예, 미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많이 문의하고 있으세요.
솔직히 나 하고 싶었던 게 이 정도로 좋은 사진과 세계적으로 내놔서 부끄럽지 않은 퀄리티의 요리책이 과연 그 교보문고 가서 있는 요리책 보면 다 무슨 뭐 누구의 뭐 이유식 만들기, 가정식 반찬, 아니 진짜 근데 다 그렇잖아. 진짜 세계적으로 내놓을 수 있는 게 있었냐라는 부분에 남이 안 하면 내가, 그리고 이거는 뭐 셰프님들한테도 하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그냥 경쟁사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 자꾸 요새 자꾸 이상한 애들이 뭐 캐비어 트러플은 어디라고 막 주장을 하더라고. 그래서 따라올 수 있으면 따라와 봐라.
저희가 인쇄하면서 아, 두 번은 힘들어서 못할 것 같다고.
신입을 한번 뽑아서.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치쿠리 갑오징어랑 전갱이 수 아라이라고 해서 식초에 한번 담갔다 뺀 이거 준비해드렸습니다. 저희 소스는 간장하고 숙성시킨 적된장 소스 한 점 한 점씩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간장 찍어 드실 때 전갱이는 위에 양하, 묘가라는 저희 꽃봉오리 같이 잘라서 올려드렸습니다. 그거 간장에 살짝 찍어서 같이 드시면 조금 더 풍미롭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아니 나는 책도 책인데 행사를 무조건 하고 싶었어 그냥. 근데 행사도 솔직히 여러 뭐 그게 있겠지만 셰프들이 이렇게 모이는 기회가 잘 없잖아. 그리고 모여서 술 먹고 이럴 수 있는 기회는 진짜 더 없고, 왜 만들고 다 말 많지만 결국은 내가 많이 팔려고 만든 책이잖아. 책을 많이 파는 게 아니고 버섯하고 알 많이 팔려고 만든 건데.
원래 나의 큰 그림은 이제 한식, 양식 위주로 이렇게 나오고 후속편을 일식, 중식 이렇게까지 좀 확장을 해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두 번째 책에 대한 거부감이 직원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매년은 못하는 작업인 것 같고. 아 근데 고등어 지금 두께하고 사이즈하고 이게
저희 고등어 보스시 준비해드렸습니다. 숙성시킨 고등어 이용하였고요. 그 위에는 저희 류히 콤부라고 해서 한번 찌고 조린 다시마를 같이 말아서 올려드렸습니다. 김이랑 같이 이용해서 드시고요. 마지막 한 점 남았거나 다 드시고 나서 옆에 있는 저희 햇생강 준비해드렸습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게 닭날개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비밀이야.
네.
먹기 전까지 비밀이야. 소리도 맛있다. 야, 진짜. 자, 먹어보고 비밀을 맞추기.
맞추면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또 직원이 알아봤다면서요? 거기 있는 손님들이 웅성웅성해.
아.
비밀이 왔어, 비밀.
저희 을지로 갔을 때 300m 걸어갔는데 어? 이러고 가고 한 명 붙잡고 어디 가세요? 그래서 집에 갑니다.
저희 직원들한테 계속 손님들이 부탁을 해요. 저분 비밀에는 맞냐고. 맞다 그러면 저 사진 한 번만 찍게 해달라고.
대표님도 항상 열심히 찍어주시니까 같이.
예. 유튜브 하기 전에는 안 찍어줬어요. 근데 유튜브 하시면서.
아, 진짜요? 아, 아.
블로그에는 처음에 몇 년 동안 한 진짜 5, 6년 이상 진짜 그게 많았어요. 여잔 줄 알았다.
근데 너무 신기한 거는 부부가 같이 온 팀이 특히나 사진 찍어달라고 많이 하는데 남편이 와이프를 밀어넣어.
아, 아, 아.
자, 이제 비밀이 섞인 닭 날개 구이입니다. 최재형 셰프님의 시그니처 같은 요리입니다. 네. 이렇게 안에가 완자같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 닭고기는 아니라는 거.
저희 겉에는 닭 날개고요. 속 안에는 저희 자라살 이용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런 여름에 다들 한 번씩 먹고 그러잖아요. <laughs>
닭고기 같아 진짜.
그래, 맞아. 닭고기 같아. 그래서 우리나라 지방 같은 데 가면 약간 닭도리탕 느낌으로 막 하고 그래.
어떻게 껍질을 뒤집어지고 접시를 드시는
그러니까 그게 되게 특이해. 우리 직원들도 이제 캐비어 <laughs> 잘 안 먹어. <laughs> 옛날 같으면 뭐 악착같이 먹었을 텐데 이제 안 먹더라고. <laughs> 그래서 화이트 트러플 빨리 상하기 전에 계란 후라이 해 먹어라. 계란 후라이 귀찮아서 안 먹어.
저희 암꽃게 스시 준비해드렸습니다. 아래 밥은 저희 샤리밥 준비해드렸고요. 그 위에 노란 색깔은 저희 식용 국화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 있는 건 저희 카비아리아 크리스탈 캐비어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이거 한 입에 최대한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못 드시겠으면 이제 반반씩.
큰일 났다.
처음 시작부터 뭔가 원기를 회복시켜주는 음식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방어 양념구이랑 아래에 있는 건 나수 희수인이라고 해서 한번 튀긴 다음에 껍질 벗긴 후 한번 조린 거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같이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우나기 위에는 저희 열매 산초랑 산초 잎 같이 다져서 올려드렸습니다.
가지가 튀겨서 껍질을 벗겨서 졸였다. 배가 불러오는데? 아직 갈 길이 먼데?
오늘 한번 뛰고 와야 된다니까요.
나가기가 두려워, 추워서.
본앤브레드 저희 등심 부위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 주시나요?
<laughs> 근데 아무래도 일본 요리집 가면 이제 사실 고기보다는 완전 해산물 위주잖아. 근데 여기는 고기도 막 이렇게 나오니까 좋은 것 같아. 야, 저걸 손으로 지금. 야.
그게 썰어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안 나와. 네, 저 일본에서 다 사가지고 들어온 김.
이게 예쁘네.
요거 뒤집으면 후지산입니다.
오.
아래
아, 이거 뭐 기물이 어마무시합니다. 예.
그 잔도 뒤집으면
아,
저걸로 한잔하면 조금 금방 취할 것 같은데요. <laughs>
내가 약간 잔에 욕심이 좀 있어가지고.
대표님 사무실에 하나. 왜 다른 느낌도 좋은데요?
이건 곡구류의 시즈쿠라고 프리미엄 라인의 술입니다.
산초 꽃입니다.
네네. 아, 예.
네. 이제 아마 지금 아직 제철이 아니라서 향은 그렇게 약할 수는 있는데
와, 산초꽃은 처음.
야, 샤브샤브를 저렇게. 야, 느낌 있네.
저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는 보넨브레드 등심으로 만든 샤브샤브입니다. 산초 꽃이 들어간 다시 국물에 샤브샤브를 했고, 그 다음에 요 소스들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네, 뭔가 좀 다른 무언가가.
감사합니다.
고기 더 잘라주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조금 더 준비해드릴까요?
샤브샤브를 새조개로 다시 하나 주셨습니다. 아, 올해 새조개 비싼 것 같던데. 새조개 대충 까서 요만큼 사면 한 5만원?
와.
요만큼이면? 여기는 일단 너무 뻔하지 않은 게 계속 나와서 좋은 것 같아.
이제 예습하고 오지 않으면 절대 모르요.
엔다이브 위에 저희 준비해드린 거는 다시마에 30일 이상 숙성시킨 무 이용해서 만든 타르타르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타르타르 안에 무, 뭐 계란, 양파, 지금 초록색깔 그린빈 같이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손으로 들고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걸로 보면 또 KFC 생각이 나.
저희 솥밥 두 가지 준비해드리고요. 한 가지는 저희 계절 식재료 들어간 솥밥, 하나는 흰밥 준비해드리는데, 흰밥은 저희가 밥그릇에 한 입 정도 양 올려드린 뒤 그 위에 요리 한 개씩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요리는 6가지 준비해드려서 한 입을 6번 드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밥양은 조절 가능하고, 만약에 너무 배부르시면 이제 요리 보시고 패스 하실 거 패스하셔도 되고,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6잔 딱 먹으면 되겠네.
예.
<laughs> 처음에 저희 계절 식재료 솥밥, 오늘은 저희 백옥돔 솥밥 준비해드렸습니다. 옥돔은 저희 제주 옥돔 백옥돔 사용하였고요. 같이 옆에 있는 거는 저희 양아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위에다 바로 밥을 지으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보성 현재 비단쌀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온 건 백옥돔, 그다음에 묘가, 양하 등으로 만든 솥밥입니다. 맛있다.
하고 저희 그 다음 흰밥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흰밥은 다음 요리 드시고 싶으시면 여기 위에 그릇 올려주시면 다음 요리 바로 진행
네.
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흰밥 요리는 참치 아카미 부분하고 뱃살 부분 해서 같이 네기토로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재첩 들어간 미소시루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걸 먹고 싶으면 올려놓으래요. <laughs>
저희 돈가스는 제주도 얼룩도야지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또 좋은 거야. 가이새끼 이런 거 없잖아요. <laughs> 아, 나 뭐 하시나 했네.
와, 대왕, 대왕.
대왕, 예, 대왕 마츠도. <laughs>
1인분? <laughs> 야,
와.
와, 멋있다, 진짜.
잔도 잔인데 이게 지금, 에?
이런 거 하나 집에 갖다 놓고 싶습니다.
야, 이게 뭐 잔뿐만이 아니고, 야, 이게 뭐,
이것도 혹시 가격대가 좀 비싼 건가요?
아닙니다.
아, 맛있다.
요거는 플러스 메뉴인데 저희 본앤브레드 고기 활용해서 민치카츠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야,
요거는 밥이랑 같이 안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따로 제공도 가능하니까 배부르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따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네. 멘치카츠를 또 밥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소총 다시 좀 갖다 주세요.
아,
출연료보다 비쌌을 것 같아요.
닭고기 조림, 가운데는 닭 노른자 절임 같이 준비해서 드렸습니다. 이건 노른자 터트려서 한번 비벼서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진짜 내 스타일. <laughs> 내 스타일.
뒤쪽에 밥이랑 나오는 것도 다 우리가 되게 익숙한 맛이야, 사실. 이게 되게 재밌는 컨셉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는 것 자체가.
일본식 시그레미 준비해드렸는데 이거는 일본식 장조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네.
안에는 저희 땅두릅이 나와서 땅두릅이랑 같이 장조림식으로 해드렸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술이 잘 들어가진 않는다. 자, 이제 밥의 마지막은 죽입니다. 복어죽이고 달래하고 매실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아, 배부르다. 아우.
예, 저희 원래
디저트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안에는 콩조림하고 치즈, 겉에는 구운 떡, 위에는 저희 안생 캐비어, 한국에서 양식하고 있는 캐비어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네. 아,
이거는 최대한 한 입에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네.
들어갈 때까지는 뜨거울 수 있는데 입에 넣고 한 입 베어 무시면 온도감은 딱 미지근하게 맞춰주셔서 한 입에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뜨거울 것 같긴 하다. <laughs> 이거 한 입에 먹으라고요?
네, 한 입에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약간 단짠 느낌으로 베어 무시면 진짜 하나도 안 뜨겁습니다.
아, 진짜요?
네.
빨리 물어요.
오!
빨리 물어요.
왜요, 왜요, 왜요? 뜨거운데?
아니. 일단 입에 넣으면 돼. 입에 넣으면 돼.
넣으면 안 뜨겁습니다. 넣으면.
근데 손을 잡았을 때 너무 뜨거워서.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안 뜨겁지 뭐. 아, 근데 올해 딸기 진짜 비싼 것 같아.
과일을 사 먹는 게 쉽진 않아요. 평상시에 자주 먹고 싶은데 그러기 너무 비싸요.
마지막 디저트는 군고구마 푸딩입니다.
일본 갔다 올 때만 만들어드리는.
야,
여유 되시면 이게 반 개씩 다 준비해드릴 수 있는데 해드릴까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야.
아, 네. 아, 이거 아니 근데 아까 이따가 한 명 더 올라올 것 같아서.
새롭고 신선한 맛, 그러면서도 누구나 아는데 좀 더 맛있는 맛, 그게 키라메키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